안녕하세요, 파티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스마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선물 상자 모양의 은박풍선을 준비했어요. 바로 만들어 볼까요? 빨대 또는 손펌프를 이용해서 은박풍선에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은박풍선 주입구를 테이프로 붙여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주입구가 있는 풍선 하단부의 은박끈의 중심 부분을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고정한 은박끈을 위로 감싸 올려 리본을 묶어주세요. 크리스마스 은박풍선 4D 선물 상자 완성입니다. 장식 소품과 함께 연출하면 더욱 멋진 풍선 장식이 된답니다. 크리스마스 기념일 이벤트 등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